아, 샤워니까 좀 낫다. 아, 와, 이거 오랜만에 끝내는구만. 자,
어, 셀카봉?
자,
어?
콘텐츠 하나?
어, 나오는구만. 자, 안녕하세요. 박태환입니다.
어?
자, 저는 지금
라이브 라이브 아니에요?
아침을 좀 먹고 깨끗하게 씻고 지금 이제 옷을 좀 갈아입고 나왔는데,
진짜 못한다.
에이, 진짜, 진짜 이상하다.
아.
이거 약간 좀 이상해요.
아, 이게 처음으로 했어, 처음으로 했어.
제가 이제 요 근래 어, 집에서는 사실 요리를 제가 요번에 이제 회사를 새로 들어갔는데 회사에서 너튜브 같은 거 좀 하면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요즘 워낙 뭐 너튜브 많이 하고 개인 방송 많이 하는 추세다 보니까 편안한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회사에 또 컨펌도 받아야 되고 연습 겸 찍고 있어요.
어? 어머.
아, 어색하다, 어색해.
거짓, 거짓.
아니, 근데 너튜브 홍보하러 나온 거야.
아,
아, 왜냐면은 지금 세로로 찍었잖아요.
지금 이제 옷을 좀 갈아입고 나왔는데
어.
근데 너튜브 찍는다, 브이로그 찍는다는데 왜 세로로 찍어?
아, 그거를 어? 맞아. 체크.
가로로 찍어야지.
저 전화 혼났어요. 저렇게 찍고. 이거 항상 이제 이 옆으로 찍어야 되는데
아, 처음으로 찍었어요?
아 근데 초보면 모를 수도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스마트폰이 있으면 바로 확인해 볼 텐데.
그죠, 그죠.
지금 시작을 했어요, 그 계정을?
아직 안 하고 있으니까 이게 이 주제나 이런 거를 좀 어떤 게
아직 안 했어?
어떻게 할?
제일 좋을까.
어.
네.
어, 아직은 이제 딱 정해지진 않았는데 저는 이제 먹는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브이로그 테두리인데 먹는 거를 좀 곁들인다? 약간 요 정도?
아, 근데 마, 근데 잘 드시니까 먹방은 어울리긴 하는 것 같아요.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어울리긴 해.
너무 잘 어울리세요.
어울리, 어, 이상하진 않아.
어, 런닝을 좀 해서 그런가? 아, 좀 배가 출출해서
또? 또? 두 시간 전에 먹었는데?
어, 일단 아침에는
연습 완전 잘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저거 맨날 잔소리 들어요. 왜 저렇게 찍냐.
어, 하나 정도? 뭐 그런 음식이긴 한데 오늘 좀 양푼에 어, 비빔밥을 해 먹어볼까 합니다. 네. 그냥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와.
어, 이렇게 하니까 얼굴이 작아 보인다.
세수, 세수대 아니야?
밥이 아주 꼬들꼬들하게 잘 됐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내 죽어?
자, 아, 너무 많나?
아, 많이 먹는다.
요 정도, 요 정도 해볼게요. 네. 자, 지금, 자,
우와.
나물나물 콩나물, 자, 뭐 이렇게 각종 나물들 있죠? 요게 있어야 되잖아요. 예. 보통 뭐 이거 많이 하던데. 자, 요, 이렇게.
그걸 왜 해? 고추장에다가 누가 이거를 해?
아니 그냥 해보, 해보는 거지 이것저것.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죄다 넣습니다. 그냥 나물들 많은 걸 좋아해서 반 정도 다 넣어야 되나? 일단 다 안 넣은 상태에서 이제 좀 부족하다 싶으면 그때 넣으면, 뭐든지 한 번에 많이 넣으면 안 돼. 아시죠? 간도 처음에 다 세게 하면 안 되잖아요. 하다가 모자르면.
근데 태환이가 좀 too much talker 기질이 있어서.
수영이란 종목은 처음부터 <laughs> max로 다 빨리 해야 되긴 하지만, 아, 이게 뭐 스포츠도 아니고. 예. 자, 요것도 아, 이렇게 집에서 비빔밥을 처음인 것 같아요. 보통 음, 비빔밥을 집에서 먹지 않죠.
죄송한데 너무 재미가 없는 콘텐츠인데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면 여자친구도 안 볼 것 같아요.
보통 참기름 그냥 아무, 아무 때나 뿌리긴 하는데 저는 꼭 그
아직도 다 안 넣었어?
고추장 위에 이렇게 해서
아, 맛있겠다.
비벼보겠습니다. 자,
어, 좋아.
숟가락으로 잘 안 비벼요. 근데 밥알이 망가진다 그래가지고.
언제 먹으냐.
자, 젓가락으로.
구독 취소 각이네요, 이거.
제가 성수동 살거든요. 요 주위에
성수동 사는 걸 왜 얘기하는데?
진짜 말, 진짜 말 많이 한다, 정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제 느긋하게 여유 있게, 이 실내에서는 해가 막 들어오진 않는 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배달의 문화가.
저희 어머니도 엄청 잔소리를 많이 하시는데 그 알죠? 옛날에 요플레 이렇게 멜론 핥아먹는, 아까 제가 산책 나갔을 때 숟가락으로
말 진짜 많은 것 같아.
응.
맛있게 퍼서 먹었는데.
빨리 좀 넣고 먹어 그냥. 시끄럽고.
자, 어느 정도 비벼졌는데, 자, 아주 맛깔나게 됐죠?
오, 좋아 좋아.
자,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여기부터 쓰면 되겠다.
<laughs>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아,
음, 네, 음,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음,
자, 잘 드신다, 진짜.
음, 맛있어. 아,
맛있겠다, 근데.
음,
근데 맛있게 드시는데요?
어, 맛있게 먹어.
음,
진짜 말 한마디 안 하고 요것만 있으면 대박 날 것 같아.
아, 그래요?
음.
음.
벌써 다 먹은 거예요, 지금?
우와, 금방 먹었다.
말씀드린 순간 다 먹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뿅! 아, 아, 뭐 브이로그인지 뭔지 이거 힘드네. 그냥 사진 찍을 때 V가 제일 나아. 아이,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영, 이거 너무 이상한 멘트 아니에요?
왜, 왜, 왜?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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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와.
아, 제발.
아니야. 이건 아니다.
아, 제발.
진짜 오그라든다 진짜. 뭐 하는 짓이야.
아니, 적당히 하셔야지.
아니 나도 근데 아니 나도 근데 저건
저거 시켜도 하면 안 돼.
이게 뭐예요, 이게.
못 보겠다.
어, 이거 뭐예요?
다 이거 했었는데 씨. 꼭, 꼭 하면서 내 세레머니를 쳐, 쳐, 쪼, 쪼 이걸로 해도 되겠다 씨. 와 쉽지 않네. 잠깐만. 야 이거 나 골로 가겠네 이거. 내 눈엔 너만 보여? 꽝 하고. 아 이게 키세스야. 이게 아
또?
에이, 거짓말.
아주 그냥 바로 오는구만.
안녕하십니까. 오랜만.
아!
그지, 누가 오셔야지.
잘 있었어?
오랜만이에요.
뭐 이렇게 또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
오랜만. 아, 이거 우리 디저트로.
어!
히밥?
희범님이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뭐 먹방하면 진짜 예, 희지 형처럼 많이 먹는 애가
와.
대단하다.
없으니까.
아, 히밥은 짱이지.
사적으로 아시는 사이세요?
어, 네네네네. 지인 통해서 이제 알게 됐는데 스승님 개념으로 예, 오늘 어, 조언도 많이 들을 겸 약간 테스트 뭐 좀 받을 겸 그 라이브 합방이라고 하나요? 합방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합방을.
실제로 했네?
와. 오.
아, 좀 된 것 같아 여기. 씨. 어. 근데 내가 이렇게 너 이렇게 보거든? 아 그러면은 갑자기 오십만 찍다가 이렇게 오, 몇 봐봐 오백이십만이잖아.
이런 거.
그러면은 수익이 아주 그냥 장난 아니겠네?
그죠? 확실히 다르죠.
음.
아.
계속 이런 친구들은 계속 올라가니까.
아 연금 같은 거네.
그죠, 그죠.
와, 최고다.
연금에 대해서 되게 질문을 많이 받는데 그 생각하시는 것만큼은 안 돼요. 정말 안 되는데 희재한테 물어보니까 어, 신세계더라고요. 이게 정말 그 연금보다 대단한
음.
세죠.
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잘해서 한 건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연금 많이 나오지 않아요?
아 먹고 살 정도는 아닌데.
먹는 거에 다 썼나 보지.
내가 이거를 가끔 보면 이제 막 별풍선 하면 너 막 막 이런 거 하더만 이렇게 막 뭐였냐 뭐, 뭐 이런 거 하더만.
아, 리액션, 리액션.
아 리액션 그래.
네네, 네.
내 리액션을 쪼쪼 같은 거 있잖아.
아, 쪼쪼 댄스 알죠?
귀엽게 막 이런 거 막 쪼 쪼 쪼 쪼 막 이런 거
아니.
아하.
명수 형도 안 해, 저거.
<laughs> 하면은 어떨까 그런 것도 보고 막
어, 이런, 이런 거 되게 연구 많이 했구나. 채널명은 생각해둔 거 있어요?
그것도 좀 같이 해볼까.
아, 아, 그거 그거 해야 돼?
왜냐면 마린보이라는
밥태환 어때? 밥태환.
박태환.
어, 좋다.
아, 좋다.
어.
박태환 괜찮네.
오.
응.
어 괜찮아요? 어 이제 거의 다
음, 너무 좋아.
여섯 시, 여섯 시라서 이제 네, 빨리 준비해야 돼요.
되지 않았어? 아 이제 준비해야 되겠네? 오케이. 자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초특급 게스트 오셨습니다. 우리의 금빛 찬란한 마리보이 박태환님. 어서 오세요.
아, 들어가면 되는 거야?
네, 오면 돼요, 오빠.
아, 네, 안녕하세요.
어머나.
박태환입니다.
여기다 인사하세요.
아, 여기야? 아, 안녕하세요. 박태환입니다. 네.
아이.
저런 올드한 등장.
<laughs> 아니, 라이브 처음 해보니까.
옛날 스타일.
네, 오늘 곱창 한번 십 킬로그램를 준비해봤습니다.
아, 맛있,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이걸 찍어서.
저. 음! 우와.
어, 맛있다.
맛있다.
음.
박태환 씨 오늘 얼마 먹는 거야?
와.
어, 맛있다, 근데. 음.
저는 약간 먹방에서는 약간 퍼포먼스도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한 줄. 그래서 한 줄.
안 자르고?
음.
대단하다. 먹방 하시는 분들은 저거를 이렇게 가래떡처럼 먹잖아요. 이렇게 자르지도 않고.
어, 맞아, 맞아.
뜨, 뜨거울 수 있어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야, 잘 먹네.
와.
와.
어때요? 좀 꼭꼭 씹어야 됩니다. 체해요.
음. 맛있어요. 음.
저병 포즈 하면서 곱창 먹어주시면 안 되나요?
음. 음. 저런 걸, 저런 걸 시키더라고.
아, 애쓴다, 애쓴다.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이렇게 하잖아.
오천 원 감사합니다. 어깨 넓이 휴지 몇 칸? 거기 대주세요.
아니, 그렇게 넓진 않은데.
몇 칸인지.
다섯.
다섯 반.
다섯, 다섯 칸 반 정도 되겠다.
국대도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그래요. 저 열심히 살아요, 여러분들.
아유, 우리 사천 원 감사합니다. 어머, 만 원 또
오.
우와.
감사합니다.
돈이 많이 올라오네.
우와.
음.
어.
감사합니다.
오, 선수래, 선수. 오, 이제 적응 다 했어, 라이브에.
네.
와.
우와.
네.
입가심으로 라면이랑 같이 먹으면서 역시 라면으로 마무리해야지.
오징어 짬뽕.
와.
와, 미쳤다.
와.
와. 지금 봐봐, 밖에 해가 졌어.
지금 일곱 시간 동안 먹고 있거든요?
근데 봐라, 페이스가 안 떨어지잖아.
그니까요.
음.
아니, 저 근데 먹는 거 먹는 거 좋아해요, 진짜.
표정이 좋아요. 너 왜 회충 있니?
저 걱정이 돼서. 어? 이미 만 킬로를 넘게 먹은 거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
감사합니다.
한 시간 사십 분이나 먹었죠.
음.
또 먹진 않지?
설마.
에이.
진짜 어
아, 식당이야. 아, 아 미친놈아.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하루 종일.
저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곳이에요. 많이 가면 네다섯 번 가는 곳인데. 형도 알, 알걸? 형도 아는 곳이잖아요.
야, 어딘데? 아, 야?
응.
뭐 좋아하지?
응.
아, 먹지. 잠, 잠시 혹시 배 살짝 만져봐. 배가 아니 여섯 개 치고는
배가 없네.
안 나와요?
이게 어떻게 돼? 뭐 식스팩이 있어?
아니 선수 때만큼 없어요.
아 이렇게 먹고서는 유, 유지가 안 될 것 같은데 운동을 안 하면.
어이, 오랜만이야. 어이, 오랜만이야. 어이, 오랜만이야. 요, 아이.
형도 잘했어?
잘했지. 아이.
어? 얘도 많이 먹어.
에스지원.
얘도 많이 먹어요, 용준이.
용준이 형이랑 방송 때문에 친해졌는데 맛있는 거 사줄 겸. 네.
시원하게 일단 한잔 하자. 아우.
아.
어, 드디어 맥주 마시네.
아우 시원하다. <clears throat> 우리가 또 먹는 거에 진심이잖아.
또 먹는 거 하면 또 용준이 형이랑.
근데 용준이 먹는 게 다 살로 가요.
요즘 내가 이제 그거 약간 유튜브를 내가 이제
너 먹방 하게?
아니 그냥 이제 뭐 회사에서도 조금 이런 식으로 그냥.
어... 그럼 그거 봤어? 혹시 가리시라고 못 봤니?
너 뭐 뭐 뭐?
내가 잠깐 또 이 먹방 했었거든.
형 뭐야?
어?
동영상 백 개 넘어.
많이 올리셨네.
아,
어, 감사합니다. 와.
이게 시그니처 시그니처.
와.
여기는 이거 이걸 한번 먹으면 딴 데 못 먹어.
너무 맛있게 생겼다.
와. 와.
진짜 맛있어.
양꼬치 맛있.
맛있겠다.
와.
여기 진짜 맛있어.
맛있겠네. 와. 와.
오이무침 진짜 맛있어요, 여기.
맛있겠다.
모닝글로리 맛있겠죠. 어.
자, 제일 두둑한 거를 뺄 때는 끝에 조심히
어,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빼서.
그리고 이제 먹어.
요거 잡고.
어, 잡고 끝에.
오. 찍어서.
어.
저도 맛있어요.
아, 먹어보자.
저 찌를 안 찍어도 간이 돼 있어.
맞아.
아, 미치겠다.
음.
아, 아 너무해.
완전 맛있어. 음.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지?
어. 음.
어, 배고파.
야.
아, 엄청 고프다.
와, 씨, 와, 이건 와, 저거다.
저거. 아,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와, 이게 진짜 새우가 실하다. 가지, 가지. 가지인데 엄청 뜨거워.
가지볶음 맛있겠다.
네.
너무 괴롭다, 오늘 이거 보는 거.
음, 맛있다.
두 분이 먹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근데 나도 가면 저 정도 시켜.
진짜로?
너무 많이.
저기는 요리를 안 시킬 수가 없어요.
어, 너무 요리가 너무 많아.
와.
진짜 맛있다.
근데 먹방 하시면 진짜 잘 되겠다. 보는데.
아.
말을 안 해야 돼.
예, 예, 맞아요.
대박.
음 정도만 해주시면은.
음.
아우, 진짜 맛있겠다.
우리 뭐 대화를 안 하네.
말이 없어졌어.
두 분이
먹느라 정신이 없어서.
대화가 없어.
저럴 거면 유튜브 하나 틀어놓고 각자 틀어놓고 보셔, 뭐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거의 초면인데 지금.
음.
진짜 하루 종일 드신다.